자, 오늘은 탐구수학, 자연 속에 숨어있는 소수를 알아볼까요? 입니다. 이제 중기가 이제 자연과 관련된 책을 읽다가 자연 속에도 소수가 숨어 있음을 발견했다. 이 동물은 이제 사슴 같지만 이제 사슴에 가까운 이제 영양이라는 동물인데요. 이 영양의 그림을 보고 자연 속에 숨어 있는 소수를 함께 탐구해 봅시다 라고 돼 있네요. 그래서 이제 그 크기, 이제 영양이죠. 크기가 어깨 높이가 약 25cm에서 180. 그러니까 이제 이건 새끼였을 때 25cm라는 얘기겠죠. 180이면 뭐 웬만한 성인 남자보다도 큰 어깨 높이를 가지고 있다. 그리고 먹이는 초식성이고 수명은 20년이다. 라고 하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그림에서 디귿의 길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은, 이제 여기를 뭐 어깨라고 봐야겠죠. 여기를 어깨라고 봤을 때 이 어깨부터 이 몸통 아래까지 길이, 여기가 이제 디귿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리을은 뭐 다리 길이라고 봐야겠죠. 다리 길이. 그리고 이제 이게 몸통의, 니은은 몸통의 가로 길이, 몸통의 가로 길이, 여기 몸통의 세로 길이고, 이건 이제 이 머리의 길이라고 봐야겠죠. 머리의 길이. 이렇게 부위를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이제 디귿의 길이의 약 1.6배인 부분은 어딜까? 그러니까 이 디귿 길이의 1.6배. 왠지 그러면 기역은 비슷하니까 일단 아닌 것 같고, 니은 아니면 리을이겠죠? 네, 다시 좀 지워볼게요. 그러면 니은이랑 리을 중에 이제 1.6배에 해당하는 게 뭐가 있냐? 근데 대충 이제 그냥 이 정도 크기였을 때 요거를 요만큼 그대로 오면 한 이 정도 되죠? 그리고 여기서 조금 남는 거, 이제 이게 1.6배일까? 아니면 이제 여기서도 이제 요만큼의 거리를 이렇게 찍어보면 여기는 요만큼의 거리가 한 두 개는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니은은 한 두 배에 가까운 것 같아요. 두 배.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면 남는 건 비슷한 게 이제 이 리을 같죠? 리을. 이거라고 일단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정확하게 우리가 이제 길이를 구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예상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디귿의 길이가 2.4cm인데 이걸 자로 재보자. 그러면 기역의 길이가 얼마가 나옵니까? 자로 재보세요, 직접. 그럼 자로 쟀을 때 기역의 길이는 2cm가 나옵니다. 오히려 디귿보다 작네요. 짧은 길이가 나왔고요. 니은의 길이, 이 몸통 가로의 길이는 길이 재보니까 6cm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이 리을 다리 길이는 3.9cm, 정확하게 뭐 4cm지만 정확하면 3.9입니다. 이 3.9cm가 나왔어요. 여기에서 2.4cm의 1.6배인 부분은 3.9인 게 대충 보이죠? 이거는 이보다 작고 이거는 두 배가 넘으니까 결국 이제 리을의 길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뭐 이제 이거를 뭐 실제 계산을 해봤을 때 2.4 곱하기 1.6을 하면은 이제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.
2번에 자, 리을의 길이가 달라진다면 영양의 모습이 어떻게 변할지 그려보자 라고 했네요. 자, 그러면 리을의 길이가 약 디귿의 길이의 0.8배일 때 라고 하네요. 0.8배일 때. 자, 그러면 일단 그냥 계산기로 해보겠습니다. 2.4 곱하기 2.4cm에 0.8이라면 1.92, 그러니까 약 2cm 정도죠. 다리가 2cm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요 길이가 2cm만큼 여러분들이 일단 자로 재보는 거예요. 뭐 2cm면 뭐 이 정도로 할까요? 네, 2cm. 그러면 다리 길이를 이제 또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그려보는 거죠. 그랬을 때 다리 길이가 상당히, 네, 어떻게 됩니까? 네, 짧아진다는 걸 알 수 있죠. 이렇게 짧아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또 반대로 이제 2.4배가 된다? 2.4배는 얼마일까? 또 계산기로 한번 해볼까요? 2.4cm에 2.4배래요. 그러면은 5.76cm, 5.8cm로 할까요? 5.8cm라면은 5.8cm 여러분도 한번 자로 해보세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.8cm까지 가면 막 이 정도 되겠네요. 그러면은 다리 길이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네, 엄청나게 길어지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앞다리도 그렇고 뒷다리도 그렇고 엄청 다리가 길어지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다리 길이가 이렇게 <laughs> 짧은 것도 있고 이제 긴 것도 나오는 거죠. 실제로는 이제 이거랑 좀 다르지만. 그래서 이제 가 모습과 비슷한 그 비율을 가진, 다리 길이의 비율을 가진 동물은 뭐가 있을까? 선생님은 가 모습과 비슷한 동물은 하마가 떠올랐습니다. 하마. 그리고 다리 길이가 가장 긴 동물은 뭐 말 안 해도 기린 바로 떠오르죠. 그랬을 때 이제 이 가동물과 나동물의 이제 이 그 실제로 이런 비율을 가지고 있는, 비슷한 비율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차이가 뭐냐, 영양과. 하마 같은 경우는 엄청난 포식자예요. 힘이 세죠. 사자나 뭐 이런 애들도 못 건드립니다. 그러니까 도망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도망칠 필요가 없어서 좀 이렇게 묵직하고 튼튼한 이제 짧은 다리를 가지게 되었고, 기린 같은 경우는 이제 초식 동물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다리가 이렇게 길면 키가 커지니까 뭐 멀리서 오는 맹수를 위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도망치기에 유리하고, 또 뭐 이렇게 높은 이제 나무에 있는 열매 같은 거를 먹을 때에도 이렇게 그 높은 잎을 따먹을 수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목도 길어졌죠. 다리도 길어지고 목도 길어지고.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점을 한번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97쪽까지 한번 같이 공부해봤습니다. 소수의 곱셈 같이 해봤고요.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98쪽의 5단원 직육면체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뭐 이제 입체도형 중에서 직육면체, 뭐 정육면체, 그리고 뭐 그것들의 겨냥도, 전개도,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